그러니까 이 정신 없거든요. 이 김종인 장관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당한 파동을 일으키는 분입니다. 어느 위치든지 간에.
김종인 전 장관만한 분이 더 있겠냐.
공동선대위원장이나 아니면은 이런 총괄선대위원장, 상임선대위원장 이런 체제를 두는 것 자체가 저는 백해무익하다 이렇게 봐요.
민주당이 지금까지 쭉 흘러온 그 관성에서 보면은 상당히 불안감을 느끼면서 선거를 치르지 않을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저널 TV 시사끝짱입니다. 어, 선거, 총선을 향한 여야의 발걸음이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김종인 어, 전 의원의 이름이 다시 정치권에 등장을 했습니다. 김종인 전 의원 아마, 아마 시청자분들 기억하실 텐데 경제민주화로 상징이 되고, 과거에 박근혜 이천십이 년이죠. 어, 그때 비대위를 또 이끌었었고, 그런데 지난 또 대선 때는 전에는 문재인 대통령을 또 도왔었고, 근데 이번에 거론되는 건 미래통합당의 선거대책위원장으로 들어간다. 지금 이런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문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 이준석 미래통합당 최고위원, 그리고 박원석 정의당 정책위의장과 얘기 나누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자, 이준석 최고위원님, 이, 이 지금 뭐 미래통합당 얘기니까 이 김종인 전 대표, 전 의원, 이거 선거대책위원장으로 들어오는 걸로 지금 가닥이 다 잡힌 거죠?
음. 제가 알기로는 이분 선거, 선대위원장뿐만 아니라 과거에 공관위원장으로도 영입 시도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공관위원장이 선대위원장보다 세요.
이번에 김형오 공관위원장 전에 좀 해주십시오라고.
예, 전에 예, 로포 검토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제 생각엔 검토를 했는데 거부된 거는 그만큼 김종인 장관한테 전권을 주기가 두려웠던 부분이 있을 겁니다.
예. 아,
왜냐면 이분이 그때 제가 이천십이 년에 비대위원으로서 이분을 겪어봤는데 공, 정홍원 그 당시에 총리가 공천관리위원장이었거든요.
네네.
총리 하시기 전에.
아, 예.
그런데 살벌했어요.
아,
비대위원이 원래 공천에 대해서 감나라 대추나라 하는 게 아닌데 최고위원회에 이제 공천관리위원장 정홍원 총리가 뭐 보고하러 오잖아요.
네. 네.
막 싸웠어요. 그러니까 당신은 뭘 그렇게 일을 하냐 이렇게 하고 싸우고, 근데 정홍원 총리님도 예?
예. 음, 음, 네.
연세도 있고 사회적 지위도 있으신 분이니까 막 얼굴 붉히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고 하고, 그러면 나가고 나면은 저 사람은 공천을 잘 못한다 이렇게 하고 언론에 질러버리고.
음, 네.
그러니까 이 정신 없거든요. 이 김종인 장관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이야기를 하는 게 뭐냐면은 그 상당한 파동을 일으키는 분입니다. 어느 위치든지 간에. 그래서 황교안 대표가 공천관리위원회에 이분을 둘 정도의 용기를 안 썼던 거예요. 예.
네. 그럼,
인사가, 인사가 만사라고 인사에서부터 이제 파동이 커지기는 어렵다 이렇게 본 건데, 반대로 선대위원장이라고 하면 지금 선대위에서 다룰 수 있는 영역이 별로 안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김종인 장관은 지금 합류를 고민하면서 사실상 그 공천에 대한 일부 영향력, 그리고 정책에 대한 영향력 전반, 전권, 뭐 이런 것 정도가 수반된 선대위원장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자, 저도 겪어봤지만 정책은 이분이 와가지고 하는 건 중도화예요.
음. 음. 네, 예, 예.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뭐 그냥 늘 하던 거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예상하고 하는 건데, 공천에 대한 예를 들어 일부 공천에 대해 가지고 철회를 할 것을 요청한다든지 아니면 제 뭐 심을 할 걸 요청한다든지 이랬을 경우에 판이 커지는 거거든요.
네. 음. 아. 네. 네.
근데 실제로 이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음.
뭐냐면은 예전에 이천십이 년에 제가 비대위원 이분이랑 같이 할 때, 이상돈 의원이랑 같이 할 때 셋이서 이제 소위 박근혜 비대위원장하고 김종인, 이상돈, 이준석이 삼 인방으로 불렸던 얘기가 있었는데, 그때 저희가 뭘 했었냐면 공천이 끝났는데 공천 둘을 저희가
예, 예. 같은 비대위원 시절에. 예. 네. 다 끝났는데 그걸 뒤집었어요?
뒤집었던 게 뭐냐면 그때 이영조 씨랑 박상일 씨라는 분, 이게 뭐냐면 한 분은 이제 이영조 바른사회의 시민회의인가 거기 활동하시던 그 보수 성향의 학자분이신데, 뭐 논문에서 오일팔은 민중봉기다 반란이다라는 표현, popular revolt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그걸 문제 삼아서 이제 공천이 철회됐고, 그 다음에 뭐 박상일 씨도 무슨 책을 썼는데 책에 무슨 문제가 있었어요.
아. 예. 음, 음, 음. 네. 아, 아, 아. 기억납니다. 예, 예, 예. 음. 음.
독립군은 뭐 어쩌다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해가지고 강남 갑을을 날려버렸습니다. 나중에.
음, 음, 네.
근데 그게 선거에 미치는 영향은 꽤 컸거든요. 강남 갑을이면 자동당선 지역구인데 거기서 사실 오일팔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아니 오일팔 사삼이었나? 그때 몇 가지 문제되는 발언들에 대해서 엄정한 대처를 한다는 인상을 줘가지고 중도 분위기에 끌어왔던 적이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수까지 쓰는 게 그 당시 저희 팀이었어요.
네, 예.
예. 근데 그렇다면은 이번에 김종인 장관도 본인이 선거 지휘하는 역할로 갔을 때 그런 수들 던질 가능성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있는 인사들은 두려운 게 있는 거죠.
아.
그게 칼이 나한테, 나한테 돌아올 수도 있다는 거.
박 의원님은 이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미래통합당에서 김종인 전 대표를 선거대책위원장으로 영입하려는 이유가 어디 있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뭐 김종인 전 장관이 갖는 중도에서의 상징성이죠.
상징성.
거기가 이제 선거의 향배를 마지막에는 좌우하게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은 자유한국당 시절부터 이게 탄핵 이후로도 어, 자유한국당의 이념적 그 이 위치랄까요?
네.
이런 게 좀 극우적으로 견인되어 온 측면이 있어요.
네.
근데 여기 이제 선거 앞두고서 물타기를 좀 하려면 중도 상징성을 갖는 분을 모셔야 되지 않느냐.
음. 황교안 대표의 그런 좀 이미지를 좀 희석시키는 것도 있고.
그렇죠. 황교안 대표 뒤에 어른거리는 그 태극기 이미지, 수구 이미지를 중화시키고 중도층 표심을 끌어안으려면 김종인 전 장관만한 분이 없는, 없, 더 있겠냐라는 게 아마 오랫동안 얘기가 됐을 텐데, 근데 김종인 전 장관 같은 경우에도 선뜻 어, 기존의 어떤 자유한국당에 몸을 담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네. 네.
워낙에 뭐 탄핵부터 시작해서 그 수구 이미지가 강했기 때문에 그래서 공천 과정을 좀 지켜보지 않았을까 싶고요.
네. 음. 네.
근데 공천이 뭐 예상보다 막말했던 사람이나 또 지나치게 뭐 그런 보수적인 이런 어떤 이걸 대표했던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컷오프되거나 아니면 뭐 알아서 스스로 물러나가지고 그 뭐 자유공화당으로 가고 이랬기 때문에 어느 정도 판이 깔렸다 이런 판단을 할 수는 있을 텐데 음.
음. 네.
이준석 위원도 얘기했듯이 이분이 오면 그냥 안 옵니다. 뭔가 몸값을 요구를 하고 올 거고 그 몸값이 뭐냐, 그게 공천에 이미 다 그 완성된 공천에 자기가 몇 개의 돌을 바꿀 수 있는 권한을 요구할 거냐, 아니면 뭐 정책 전권을 요구할 거냐.
음. 예. 바람을 일으키. 예.
근데 정책 전권이 상대적으로 부담이 작다고 하지만 꼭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이분이 기본소득론자입니다.
아, 예.
그래서 그거 들고 나가자 이렇게 나오면은 그거 아마 지금 자유한국당 내에다가, 아, 지금 미래통합당 내에다 던져놓으면 일파만파일 거예요.
음. 네. 예, 예, 예.
게다가 지금 재난기본소득 들고서 뭐 여권의 그 지방자치단체장들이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또 강하게 지금 미래통합당이 그 현금 살포 정책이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는데, 예, 김종인 장관이 만약 그걸 요구하면서 이거 줄래 말래 하면은 아마 그 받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보고, 그리고 이제는 좀 이분을 놓아드렸으면 어떨까 싶어요.
네. 음. 비판을 하는데 할 얘기가 없어지겠네요, 자칫하면. <laughs> 예.
선거 때마다 이제 여든 넘으신 분을 이 당에서 불러가고 저 당에서 불러가고, 아니, 대한민국 정치가 여전히 그 사이즈에서 그 범위에서 놀아야 되느냐.
예. 노태우 정부 때 경, 그때 수석을 했으셨잖아요.
예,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참 웃픈 얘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근데 이게 겪어보신 분들은요, 이분이 왜 선거 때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되고, 그러니까 결국 정치적 감이고 센스거든요.
아.
근데 아까 이제 우리가 정책 역할, 정치 역할로서 김종인 장관의 가치가 있다고 했을 때, 지금 이분이 해야 되는 정치 또는 이분이 가치가 가장 높을 정치 영역이 뭐냐면요, 그 태극기 세력과의 관계 설정이에요.
아.
그게 뭐냐면 과거에 이분이 민주당 비대위 대표할 때, 비대위원장 할 때, 그때 제일 저는 네, 제일 이제 좀 놀랐던 게 뭐냐면은 이분이 매사 이제 언론에다가 말씀하시는 방식이 그 단언해서 말씀하세요.
네. 이천십육 년. 예. 아, 확실하게 딱.
그 뭐냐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박원석 의원이랑 상대편에 앉아가지고 뭔가를 이제 좀 이건 대립이 있는 상황이에요.
아.
그러면은 박원석 의원님이 한 말 중에 이거는 맞고 이건 틀리고 이래서 난 박원석 싫다 이런 게 아니에요.
네. 네.
박원석은 경제를 모르는 사람, 뭐 이런 이렇게 보래요.
아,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언론에, 이 언론의 메시지 나가기 좋거든요.
딱 규정을 해버리는군요. 음.
헤드라인으로 그냥 박원석은 경제를 모르는 사람.
네. 어, 네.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보면은 경제를 모르는 사람인데 어떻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거든요.
네, 네. 아.
예전에 보면 그런 거예요. 뭐 안철수 대표랑 대립관계 있었죠. 그때 국민당 만들었으니까.
예, 저먹저먹 이렇게 가기보다 일단 한번 꽝 때리고서 가는 스타일이군요.
안철수는 정치를 하면 안 되는 사람 뭐 이러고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예.
그러면 당하는 사람은 그게 황당하거든요.
예, 예.
어쨌든 그게 헤드라인이 뭐 실제 그래서 그렇게 안철수는 정치하면 안 되는 사람이 나는 게 아니라 그 말을 했기 때문에 나는 건데 평가니까 무슨 명예훼손을 걸 수도 없어요.
아, 예, 예, 예.
이거는 뭐 그런 식으로 항상 가는 건데, 자 지금 그러면은 그 미래통합당에 있어서 변수 중에 사실 뭐 정치고 뭐고 간에 가장 중도층의 표심에 작용을 하게 될 것은 과연 지금 문을 두들기고 있는 그 강성보수 또는 태극기 부대의 그런 입성을 막을 것이냐 아니면 문을 열어줄 것이냐의 부분이거든요.
음, 네.
유영하 공천에, 유영하 변호사에 대한 공천이 하나의 바로미터가 될 거고요.
네.
미래 한국당이나 이런 비례 공천에 있어서 그런 계열의 인사들이 얼마나 반영되는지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일 겁니다. 근데 물론 아무리 별개 정당이더라도 김종인 장관이 선대위원장 위치에 있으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명시적 발언을 할 경우에, 자, 황교안 대표는요, 우리가 괜히 황세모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네.
그런 부분을 못 하는 거예요, 그냥 그거는.
음,
자, 그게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 그런 부분을 하는 걸 잘 모르세요. 어떻게 이걸 꺼내야 되는지 이런 거. 우리 잘 보면은 뭐 거절 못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네.
그게 뭐 사람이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라 성격이에요, 그거는.
음, 네. 그, 음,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거기에 대해 가지고 황 대표가 거기에 대해서 예를 들어 태극기 세력이 비난을 받는다든지 이런 부분이 부담스럽다고 했을 때는 선대위원장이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음.
가가지고 그냥 뭐 말 길게도 안 할 거예요, 제 생각에는.
약간 그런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없어져야 할 사람들 뭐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아니, 근데 황교안 대표 입장에서는 이제 예를 들면 단독 선대위원장으로 김종인 전 대표를 앉혔을 경우에 어쨌든 선거에서 만약에 이기게 되면 그 공을 김종인 선대위원장이 상당 부분 가져갈 텐데, 황교안 대표 입장에서는 예를 들면 나도 그럼 공동 선대위원장으로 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단독으로 김종인 전 의원한테 선대위원장 자리를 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봤을 때는 이겼을 때 저 사람이 과실을 따먹을 게 너무 두려워가지고 지금 같이 해야 되는 정도의 상황은 아니에요, 제 생각에는. 예.
아, 아, 예, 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겨야 된다라는 판단 속에서 황교안 대표는 어차피 그러니까 이거예요.
음,
과거에 문재인 대통령이 그 김종인 장관과 같이 일을 하면서 다들 뒤에서 조종할 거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는 가운데 나는 완벽히 손을 떼겠다면서 굳은 일을 다 김종인 대표가 맡아서 한 거.
네, 네, 네.
그게 지난 총선에서 민주당이 그래도 선방할 수 있던 방, 이유예요.
음, 네, 네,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아, 문재인 대통령이 생각보다는 뭐 패권주의와는 거리가 좀 있구나 라는 생각을 그렇게 다 갖게 했던 거죠.
네.
자, 근데 지금 시점에서 그러면 황교안 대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상황에서 자, 문재인 대표보다 상황이 좋아요. 근데 문재인 대통령은 대표가 아니었죠. 여기 비대위원장을 떠넘겨준 거니까 그냥 문재인 대통령은 당원 신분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세로서 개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칭찬 들었는데 황교안 대표는요, 지금 상임선대위원장 안 해도요 대표예요. 예, 같이 선대위원장 안 해도 대표예요. 그러면 선대위원장을 단독으로 세운다 해가지고 본인이 뭐 나중에 대표로서의 권위가 감, 깎이는 것도 아니고, 예, 그렇다면 굳이 그러면은 상임위원 선대위원장 두고 총괄 선대위원장 둔다 해가지고 뭐 김종인 장관 같이 정치적으로 굉장히 이력이 긴 분을 본인이 뭐 세세하게 제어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백해무익인 어떤 그런 판단이기 때문에 공동선대위원장이나 아니면은 이런 총괄선대위원장, 상임선대위원장 이런 체제를 두는 것 자체가 저는 백해무익하다 이렇게 봐요.
그런 건 아니다. 단독으로 갈 것이다. 음.
박 의원님은 김종인 전 의원이 만약에 미래통합당의 선대위원장으로 간다. 그걸 민주당 입장에서 한번 본다면 그게 선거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일단 뭐 민주당 입장에서는 격렬히 비난하겠죠. 김종인 전 대표, 전 민주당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격렬히 비난할 거건 뭐 불보듯 뻔한 거고, 그러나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은 이게 이제 마지막에 가서 이 선거의 향배를 가르는 중간층 싸움에서 상당한 위협을 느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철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분이 이제 산전수전, 뭐 공중전, 백병전 다 겪은 분이기 때문에 메시지 관리가 굉장히 탁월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 메시지 관리 능력에 있어서 현저하게 민주당이 밀릴 가능성이 있고, 그런 것들이 선거 막판에 승부를 좌우하는 요소가 될 수 있는데, 아마 민주당도 그게 현실화된다면 그의 어떤 상응하는 대책을 고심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아.
근데 뭐 별다른 대책은 없어요. 이미 선대위원장이 거의 내정이 돼 있는 상황이고, 또 김종인 그 전, 전 대표와 같은 포지션에 있는 분을 따로 모셔오긴 좀 어렵습니다.
음.
그 민주당이 지금까지 쭉 흘러온 그 관성에서 보면은 그렇게 봤을 때 상당히 불안감을 느끼면서 선거를 치르지 않을까.
네.
아, 근데 이제 그 한편으로 그런 불안감과 동시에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은 더 아주 강력한 진영 결집, 특히 비례민주당 이런 논의와 맞물려서.
아. 예, 예. 음.
근데 이 선거에서 진영이 결집하는 거는 이기기 위한 필요 조건이지만 필요 충분 조건은 아닙니다.
음.
그것만으로 선거를 못 이겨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늘 모든 그 정당들이 선거 앞두고 외연 확장을 고민을 하는데, 그런 점에 있어서 민주당이 느끼는 위기감들이 좀 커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저는 그 김종인 장관이 선대위원장 오잖아요.
음. 네.
아침부터 저녁까지 스트레스 받아서 이제 잠도 설칠 사람이 누구냐면 이해찬 대표입니다.
아, <laughs> 그래요?
그냥 보기만 해도 짜증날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그 김종인 장관이 그건 진짜 싫어해요.
아, 그, 그때 낙천시킨 당사자니까?
<laughs> 그게 왜 그러냐면 김종인 장관이 비례 오선을 했잖아요.
예,
근데 지역 한번 나가가지고 그때 경쟁했던 분이 이해찬 대표예요.
예, 예. 예,
관악에서.
졌죠.
예,
이해찬 대표한테.
네, 졌어요.
예,
근데 뭐 하여튼 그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사안에서 훨씬 뭐 연배도 이해찬 대표가 아래고 한데 이해찬 대표가 사실 꼬장꼬장한 스타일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알기로는 뭐 과거에 이제 김종인 장관이 그 정동영 캠프나 이런 데서 일할 때도 그랬고 그러니까 구원의 관계가 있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도 오면은 아마 뜬금없이 뒤에 있는 이해찬 대표 한번 때리고 시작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예, 김종인, 이해찬 두 분의 악연은 뭐 정치권의 유명한 얘기죠. 어, 현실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종인 미래통합당 선대위원장 체제, 예, 이렇게 등장했을 때 미래통합당 안에는 어떤 자장을 불러일으킬지, 또 선거판 전체에 김종인 선거대책위원장의 등장이 이 민주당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이런 부분도 어, 총선을 한 삼십 일 정도 앞둔 현 시점에서 재밌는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박원석 정의당 정책위 의장, 이준석 미래통합당 최고위원, 두 분 모시고 얘기 나눴습니다. 두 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